안녕하세요. 국민의힘 후보로 확정된 청주시 청원구 예비후보 김수민입니다. 아이 낳고 살기 좋은 청원을 만들겠다는 설레는 마음으로 이 자리에 앉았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응원해 주시고 또 우리 청원구가 어떻게 하면 아이가 태어나서 또 이렇게 잘 자랄 수 있는지에 대한 기대감을 가지고 지켜봐 주시는 것 같습니다. 이번 2024년 4월 10일 목련꽃이 가장 예쁘게 필 때 우리 청원구를 예쁘게 발전시킬 수 있는 후보 김수민을 반드시 기억해 주시고 뽑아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제가 이제 며칠 전에 그 오창에서 어머니들과 간담회를 했습니다. 그 어머니께서 하시는 말씀 중에 제가 굉장히 의미 있게 다가오는 말이 있었어요. 아, 국회의원 굉장히 먼 존재인 줄 알았는데 실제로 보니까 굉장히 소박하시네요. 또 편안하네요. 이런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가만 생각해 보니까 국민의 평균과 많이 벗어나 있는 후보가 아니라 국민들의 삶의 모습을 그대로 닮은 삶을 사는 국회의원 후보, 그런 정치인들을 시민들이 원하시는구나를 느꼈습니다. 이번 청원구에서 국민의힘 후보로 낙첨된 저 김수민은 우리 청원구, 특히나 오창이나 율량동에 많이 거주하시는 30대, 40대 아이를 키우는 엄마 아빠의 모습과 똑같이 닮아있는 통의 시민의 모습과 가장 가까운 후보입니다. 그런 지점에서 시민들이 생각하는 그런 고민들, 그리고 여러 가지 일상들의 어려움들을 가장 잘 감정적으로 또 공감하고 그런 부분과 관련된 가장 최적의 해결점을 만들어낼 수 있는 후보라고 자부합니다. 우리 청원구는 사실상 굉장히 많은 가능성을 가지고 있는 곳이에요. 제가 이제 청원구 국회의원 예비후보로서 공약을 만들고 시민들과 만나고 이 과정 속에서 제가 발견한 것은 아직 만들어지지 않았던 무궁무진한 가능성과 기회가 굉장히 많다라는 것이었어요. 사실 우리 충북 그리고 대한민국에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해야 되는 청주공항이라는 아주 중요하고 필수적인 자산을 가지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우리가 가지고 있는 필수적인 이런 자원들을 아주 유용하고 또 효과적으로 사용하지 못했던 분들이 굉장히 아쉬웠고, 비록 우리 지역에서 많은 분들이 많은 아이디어를 주셨지만 그것들이 추진력 있게 이제 실행되어 오지 못했다라는 부분들과 지역 시민들과 국민들의 많은 아쉬움들을 이번에 예쁘게 공약으로 만들어서 이제 힘 있는 재선의 여당 국회의원이 되어서 그 약속들을 반드시 지키고 싶다는 마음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충청권 메가시티의 발에 맞춰서 우리 충청북도가 보유한 최고의 자산인 청주공항을 중심으로 하는 최첨단 산업단지 개발, 그 개발을 통한 청주시 북부권 신경제 생활권 구축이 저의 큰 공약입니다.
공항 인근 지역인 오창, 내수, 북위, 증평을 중심으로 해서 항공 물류가 필수적인 반도체, 2차 전지, 그리고 바이오와 같은 첨단 산업을 육성하는 초대형 산업단지를 만들겠습니다. 그리고 국토 중심 내륙에 위치한 청주국제공항에 초대형 항공 물류 산업단지를 빠른 시간 안에 구축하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우리 충북 같은 경우에는 출산율이 떨어진 다른 시도에 비해서 아이 울음소리가 가장 크게 들리는 지역입니다. 청원구가 가장 아이들이 살기 좋고 뛰어놀기 좋고 가장 양질의 교육과 복지 시스템을 누릴 수 있는 곳이 될 수 있도록 이제 육아 교육 인프라를 최대한 확충하도록 하겠습니다. 4월 10일 선거가 며칠 남지 않았습니다. 젊은 감각으로 아이 낳고 살기 좋은 청원 반드시 저 김수민이 만들겠습니다. 충북 유일의 여성 재선 국회의원 김수민 반드시 만들어 주십시오. 제가 해내겠습니다. 화이팅!